킬로그램당 10만 원이 넘던 킹크랩이
3년여 만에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41.3% 떨어진 가격으로
절반 가까이 값이 떨어졌는데
SNS엔 킹크랩 저렴하게 먹었다는 글들이 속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질의추억입니다. 방금 보셨듯이 한 1, 2주 됐죠. 킹크랩이 역대급으로 폭락해서 아주 저렴해졌다. 지금 킹크랩을 먹어야 할 적기다 라고 여러 언론사들에서 많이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지금 현재 돌아가는 상황은 많이 급변하고 있다는 것. 일단 언론사가 그렇게 폭락이라는 단어를 쓰면은 그 순간부터 다시 올라갑니다, 가격이. 왜냐하면 좀 있으면 이제 연말 연시고 킹크랩 많이 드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요 시세 변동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킹크랩이 되겠습니다. 킹크랩은 제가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컨텐츠로 다루고 있는데, 자, 이 킹크랩은 방금 제가 연안부두 쪽에 킹크랩 전문으로 판매를 하시는 분한테 제가 구매를 해왔고, 무게는 3.9kg 짜리입니다. 여기 지금 현재 판매가가 킬로그램당 7만원, 이게 3.9kg니까 28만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에 제가 구매를 했는데, 최근에 킹크랩 시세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제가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업계에 계신 분들한테 제가 여쭤봤습니다. 한 9월 중순부터 10월 초순 요 사이에 언론을 통해서 기사가 많이 나갔을 거예요. 근데 사실 기사가 나간 그 시점부터 킹크랩은 이미 저점을 찍었고 지금은 가격이 반등해서 아마도 연말을 남겨두고 있는 시점이니까 앞으로는 오를만 남았겠죠. 최저가가 얼마였냐면 소비자가 기준으로 킬로그램당 한 6만원 초반대까지 내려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자 기준으로 했을 때 킬로그램당 6만 5천원에서 한 7만원 사이가 되겠고, 조금 비싸게 파는 데는 7만 5천원까지 판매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이거를 제가 바로 편집해서 올리더라도 24일 화요일날에 제가 업로드를 하게 될 텐데, 그때는 이게 얼마 올랐을 때는 사실 지금으로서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6만 5천원에서 현재 7만 5천원 요 사이에 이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 앞으로 11월, 12월이 남았는데 이 시기에는 수요가 많이 몰리잖아요. 지금보다 더 많이 오를 겁니다. 8만원에서 9만원, 비싸면 10만원까지도 예상할 수 있겠죠. 이게 선어로 가게 되면 반값으로 떨어집니다. 지금도 노량진 새벽 도매시장에 가서 한 새벽 4시쯤에 킹크랩 경매를 하거든요. 죽어나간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구매하게 되면은 3만원에서 4만원까지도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선어를 구매하게 되면 좋은 점이 가격이 일단 저렴하죠. 그런데 선어 차이가 너무 많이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장을 포기를 해야 될 상황이 많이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나는 그래도 선어를 사야지 저렴하게 하시는 분들은 노량진 새벽 도매시장에 가셔서 선어를 구매하는데, 문제는 새벽 4시 근처에 이 킹크랩 경매가 있거든요. 이 경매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다 세 차례 나눠서 한단 말이에요. 경매가 있기 전에 이미 판매를 하고 있는 킹크랩도 있습니다. 그런 킹크랩들은 대부분 전날에 팔다 남은 재고 또는 해동으로 판매하는 것일 수 있어요. 그런 것은 가급적이면 안 사는 것을 권합니다. 조금 더 TMI를 드리자면, 원래 킹크랩이 1년 중 가장 저렴할 때가 9월, 10월이에요. 원래 이 시기가 킹크랩 좀 저렴하고요. 또 이 시기에 들어온 킹크랩들이 살이 좀 안 좋아요. 원래 같았으면은 그 캄차카 반도 쪽 있죠. 그쪽에서 잡힌 킹크랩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금도 한 시중의 유통 물량 중에 70%가 캄차카 반도에서 잡힌 건데, 그 같은 경우는 수율이 썩 좋지가 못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가져온 것은 뭐냐면 이게 나머지 한 30% 정도에 해당되는 분량인데 바렌츠 해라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냐면 러시아와 노르웨이 그 접경 지역에 있는 해예요. 러시아 국적배가 잡았으니까 이건 러시아산이 되겠죠. 그 러시아 국적배가 100톤이 넘는 아주 큰 배인데 우리나라까지 열흘이 넘게 이 배를 몰고 와요. 그래서 얘는 바렌츠해에서 잡힌 것. 바렌츠해 또는 노르웨이 해에서 잡힌 요 킹크랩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보통 여기 보면은 이 거머리 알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뭐 깨 같은 거 있잖아요. 이 특히 이 안쪽이 되게 좀 그 거머리류나 그 부착 생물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안쪽에. 얘 그런 거 없죠. 이쪽 해역이 잡힌 것들 대체적으로 되게 깨끗합니다. 뭐 많이 붙어 있으니까 지저분해서 안 좋다. 이 같은 경우는 많이 없으니까 깨끗해 좋다. 이게 좋다 나쁘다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 해역에 이런 생물들이 많고 적음의 문제일 뿐이에요. 자, 수율을 보시면 이게 레드 킹크랩인데 이 껍데기가 좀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누르면은 살짝 들어가요. 근데 속안이 이제 살이 꽉 차잖아요. 그러면 눌렀을 때 더는 푹푹 안 들어가요. 이게 푹푹 들어가고 물소리가 찍찍 나는 것들은 그거는 물이 찼고 살이 빠진 거, 그런 건 고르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거는 약간 들려가다가 말아. 그러면 이게 탄력이 좀 있거든요. 단단하다는 거죠. 이렇게 만졌을 때. 그리고 사실 이거 눌러볼 필요도 없는 게 관절 보이죠? 살이 없으면 이거 좀 비어있으니까 투명하겠죠? 근데 이렇게 약간 발그스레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요 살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핑크빛에 가까울수록 살이 꽉 찬 확률이 높다. 이왕 구매했으니까 그 집에서 맛있게 먹는 법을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킹크랩 건질 때 입을 꼭 찔러서 체액을 좀 빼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좀 냄새도 날 수 있고 장에 물이 생길 수도 있어서 칼을 꽂아 넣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돌려요. 체액이 나오죠? 이렇게 피입니다. 피. 물이 끓으면 청주를 조금만 비벼서 배가 위로 가게. 이야, 안 들어간다. 큰일 났다. 다시 빼세요. 어쩔 수 없어. 지금 킹크랩 찌고 있는 동안 소스를 일단 만들 텐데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녹였습니다. 다진 마늘 적당히 한 스푼만 넣을게요. 한 스푼만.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소금 후추를 해서 섞으면은 버터 소스는 완성이 돼요. 근데 저는 여기서 뭘 할 거냐면 케이준 스파이스를 만들 겁니다. 하나, 소금 둘, 후추 적당히, 마늘가루 2개, 양파가루 하나, 파슬리 다진 거. 원래는 cayenne pepper가 필요한데 없어서 그냥 일반 고춧가루 쓸게요. 고춧가루 하나, 그 다음에 타임. 원래 여기 이제 오레가노가 들어가는데 없어서 caraway를 대신할게요.
케이준 스파이스라고 제가 만든 건데, 여러분들은 쇼핑몰이나 마트에서 케이준 스파이스 파는 거 그거 쓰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소금 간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를 하나 한 2개 정도 넣을게요. 비율에 맞게 섞으면 돼요. 케이준은. 케이준 버터 소스를 완성했습니다. 25분 찌고 10분 뜸 들였어요. 열어볼게요. 자, 살수를 한번 볼게요. 살수율. 오! 오! 살이 거의 찼습니다. 한 90% 정도 될 것 같아요. 90%. 그냥 먹어볼게요. 달아 그냥. 사람들은 대게가 낫네, 홍게가 낫네, 특히 대게가 낫네 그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킹크랩이 맛있더라고요. 이게 부드러운 살이 꽉 찼을 때 그 만족감. 이게 지금 거의 4kg에 육박하는 거잖아요. 양이 진짜 많아요. 아유, 잘 먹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나야겠네요, 이제. <laughs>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보통 우리 이렇게 쪄서 먹잖아요. 물론 쪄서 먹어도 맛있는데 구워서 먹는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수세 굽기도 하고 휴대용 버너나 그릴에다가 이렇게 구워 먹기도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 소스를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요거를 이제 발라가면서 굽잖아요. 그러면 집에서 연기가 엄청 많이 나요. 그리고 위에만 소스가 묻으니까 다른 면에는 소스가 안 배서 맛이 따로따로 노는 느낌? 골고루 뱄으면 좋겠는데 하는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TV에서 윤호님이랑 같이 제가 이거 해서 드렸을 때도 정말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그런데 뭔가 한 2, 3% 부족한 느낌? 그래서 이거를 좀 해결을 하면서 집에서 좀 손쉽게 구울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했더니, 생살을 이렇게 다 발라가지고 구워 먹으면 그게 제일 맛있긴 한데, 집에서 이 생살을 바르는 게 만만치가 않은 작업이고, 쪄서 이렇게 분리를 하면은 금방 살이 쏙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팬에다가 끼얹어 가면서 구울 겁니다. 소스를. 여기 봐. 여러분, 다리 뜯을 때는 이렇게 잡아서 비틀지 말고 그냥 요것만 깔끔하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 이렇게 세트죠. 살 보세요. 와, 올리브유를 살짝만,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하셔도 돼요. 한 번 더 바르고, 이렇게 하니까 간이 안 벨 수 있냐고. 자, 오늘은 국산 맥주를 준비했습니다. 먹어보자. 흑맥주네요. 한잔 하겠습니다. 먹어볼게요. 가운데 뼈가 있을 거예요. 해드리고, 입에 그냥 짝짝 달라붙는데? 눌렀어요. 약간 누른 게 맛있을 것 같아요.
와, 죽인다. 여기다 기호에 맞게 남는 케이준 스파이스나 훈제 파프리카 가루를 조금 더 살짝 뿌려 먹으면 풍미가 더 직방으로 확 들어오거든요. 와, 긴 말 않겠습니다. 이게 최고입니다, 진짜. 그냥 honey garlic butter 소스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맛있고 아이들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우리 딸내미 지금 있나? 집에? 세연아! 이거 맛있어 보이지?
응.
아.
하나 더 줘.
<laughs> 솔직히 고춧가루 넣었어.
정말 맛있죠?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하나 더 줘.
자, 이거 저 누른 거
맛있어.
맛있지?
응.
<laughs> 아, 야.
하나 더 줘.
<laughs> 알았어. 이따가 아빠가 본격적으로 해줄게. 피아노 학원 다녀와.
지금 하나 더 먹고. 안녕, 짱.
<laughs> 확실히 껍데기 채로 굽는 것보다 금방 익고 양념도 골고루 배어서 막 하고 들어오는 소스 맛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킹크랩이 또 살이 워낙에 부드럽고 달콤해서 예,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배딱지잖아요. 장이 쏟아지지 않게끔 얘를 가위로 해서, 예. 와, 황장인데 뭉글뭉글. 와, 제대로다, 제대로. 여기 지금 소화기관이 딸려 나오는 거는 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배딱지 있잖아요. 이거 여기 보면은 배꼽살이라고 여기 이제 복강에 있는 살이 또 숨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진짜 쫀득쫀득한 살이거든요. 쫄깃쫄깃해요. 자, 여기다가 장을, 원래 킹크랩이 좀 묽긴 해. 근데 아까 같이 체액을 안 뺐으면 이게 물 천지가 됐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장도 맛이 싱겁고 짠맛이 많이 들어가고 비린맛도 많이 나거든요. 약간 그나마 이제 입을 찔러서 뺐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아가미는 다 제거를 하고, 요 입가에 붙어 있는 거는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이 위장인데요. 머리주머니 이거는 제거. 으차, 끊어내요. 열어보겠습니다. 살이 꽉 찼어요. 이 정도면. 야, 죽이죠. 살 엄청납니다. 오. <laughs> 게살이 꽉꽉 들어갔어. 이렇게 한 다음에 오늘은 제가 한 번도 안 했더라고요. 의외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건데 게딱지 장비빔밥. 장이 너무 많아. 밥 한 공기, 김가루 넣고 쪽파 다진 거 넣고 소금 요것만 넣을게요. 요것만. 참기름 한 스푼, 통깨 그냥 풍성하게. 자, 완성.
솔직히 말하면 맛은 있는데 저는 게장에 대해서 조금 기준점이 높아요. 킹크랩장이 아무리 맛있다고 황장이라고 어쩌고 해도 대게 그 황장, 그리고 홍게, 특히 최근에 러시아산 뭐 타이산 홍게라고 들어온 게 있는데 완전 녹장이거든요. 맛을 아니까 그 뒤로는 킹크랩장이 맛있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일 맛있는 장은 개인적으로 털게예요. 아, 진짜 어떤 게라도 따라가기 힘든 그런 진하고 고소한 맛이 있고, 두 번째로 맛있는 게 봄에 그 부산 마산 진해 쪽 가면은 거기서 털게라고 부르지만 왕밤송이게라고, 그것도 장맛이 상당합니다. 대게와 홍게가 아마 꽃게보다 조금 더 맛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장맛은. 그리고 킹크랩은 사실 이 중에서는 꼴찌예요. 꼴찌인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대게와 홍게가 너무 뛰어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밀린 거지. 김치 딱 올려가지고 그래서 적당히 먹을만하다. 아까 구이가 진짜 맛있었어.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킹크랩 시세 동향부터 킹크랩 맛있게 구워 먹는 방법, 그리고 킹크랩 장 비빔밥까지 아주 코스로 알아봤는데, 연말연시 많이 드실 거잖아요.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왜 이렇게 좋아해? <laughs> 네. <laughs> 카메라 감독님이 정신을 못 차리셔. 지금 너무 맛있대. <laughs> 저 맥주 다 드세요? 다 먹었습니다. 아, 다 먹었어요 벌써?